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스트레스 받으면 머리카락이 빠진다는 말, 정말 사실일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네, 맞습니다. 스트레스는 실제로 탈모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어떻게 그럴까요? 우리 몸은 스트레스를 받으면 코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을 분비합니다. 이 호르몬이 과다 분비되면 우리 몸의 호르몬 균형이 깨지게 되죠. 특히 남성 호르몬인 디에이치티의 생성이 증가하면서 모낭이 위축되기 시작합니다. 게다가 스트레스는 우리 몸의 혈액순환도 방해합니다. 긴장하면 근육이 경직되고 특히 목과 어깨 부근의 근육이 뭉치면서 두피로 가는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못하게 되죠. 두피의 영양 공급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모발이 건강하게 자랄 수 없게 됩니다. 더 심각한 건 이런 상태가 지속되면 모낭이 점점 작아지면서 결국 죽어버릴 수도 있다는 거예요. 한 번 죽은 모낭은 다시 살아나기 어렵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뭘까요? 첫째, 규칙적인 운동으로 스트레스를 해소하세요. 가벼운 산책이나 요가만으로도 큰 도움이 됩니다. 둘째, 충분한 수면을 취하세요. 수면은 우리 몸의 호르몬 균형을 맞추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셋째, 두피 마사지를 해주세요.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긴장된 두피를 이완시키는 데 효과적입니다. 건강한 모발을 위해서는 두피 케어만큼 마음 관리도 중요합니다. 스트레스 관리는 탈모 예방의 첫걸음이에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두피를 응원하면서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